안녕하십니까, 타임포럼 짱충입니다.
안녕하세요, 키미세븐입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요?
혼자 인사하나요?
<laughs> 거의 이 년 만에 왔네요. 저희는 이제 젊은 피죠. 타임포럼에서 나름.
내가 내년이면 부록인데?
<laughs> 약간 늙은 피들이 오늘 리뷰할 시계가 뭐죠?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 칠십 주년 기념 모델 대망의 마지막 액트 쓰리.
액트? 그 액트 원이 일월에 나왔고 액트 투가 이월에 나왔고 근데 액트 쓰리가 구월에 나왔습니다.
한 반년을 좀 애간장을 태워놓은 상태죠.
네. 네.
지난 구월이죠. 프랑스 칸의 생 마르게리트라고 하는 섬에서 성대하게 글로벌 론칭 이벤트를 열었다고 합니다.
네.
칠십 주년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모델을 출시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블랑팡이 좀 힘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왜 블랑팡은 프랑스 칸에서 액트 쓰리 론칭 이벤트를 열었을까요?
블랑팡이 피프티 패덤즈를 이제 개발했던 천구백오십삼 년 당시에 공동대표를 역임했던 장자크 피스테르, 피프티 패덤즈 시계를 이제 자신이 활동하는 다이빙 클럽과 함께 바다에 가서 테스트 시험을 했는데 그 바다가 바로 프랑스 칸 바다였던 거죠.
이번 행사를 프랑스 칸의 생 마르게리트 섬에서 열었다는 것은 원점으로 돌아갔다, 뜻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군요. 피프티 패덤즈와 관련된 이야기는 이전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타임포럼 기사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날로 먹겠다는 건 아니고요. 피프티 패덤즈 칠십 주년 기념 모델 액트 원, 투, 쓰리를 조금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자면은 이 액트 원은 이 피프티 패덤즈의 정체성을 기반으로 해서 사십오 밀리미터로 나오는 일반적인 레귤러 모델과 비교하면 조금 작게 출시를 했고, 뭐 디테일에 있어서도 슈퍼루미노바 야광 블럭 인덱스를 사용한다든가 그런 어떤 약간의 차이를 둔 점을 제외하면은 기존의 피프티 패덤즈 모델과 유사하게 나왔었고요. 액트 투의 경우에는 블랑팡과 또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곰베사 원정대, 여기와의 연결고리를 활용을 해서 실제 다이빙을 하는 프로 다이버들의 의견을 굉장히 적극 수렴을 해서 제작한 사실상의 프로 다이버 watch.
네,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제 잠수시간 측정을 하기 위한 단방향 회전 베젤의 스케일이 한 시간인데 요 액트 투 모델은 세 시간이었습니다. 곰베사 원정 다이버들이 장시간 다이빙을 하는데 세 시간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을 해서 블랑팡 씨이오에게 곰베사 원정 대빵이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대빵이요.
대빵이란 말 잘 안 쓰나?
다이버 watch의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를 했다라고 볼 수 있다면, 이번에 나온 이 마지막 액트 쓰리의 경우에는 피프티 패덤즈와 다이버 watch를 아주 좋아하는 애호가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는 mil-spec 모델을 현대적으로 재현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박스를 가져왔는데 박스가 블랑팡에서 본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액트 투 모델 패키지도 굉장히 크고 독특했었죠.
아, 그것도 컸다. 네, 그거는 이제 그 펠리칸 케이스였죠.
네, 그것도 굉장했는데 이 액트 쓰리도 굉장하네요.
블랑팡 적혀있고, 그 다음에 피프티 패덤즈의 칠십 주년을 의미하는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
블랑팡 로고도 빈티지 로고예요.
제품과 또 관련이 있는 거죠. 박스를 열었는데 천구백오십삼 년에 시계 테스트를 할 때 카메라를 넣었던 이 방수 하우징입니다.
아,
그거를 재현한 게 액트 쓰리의 제품 패키지인 거죠.
저 이런 패키지는 처음 봐요.
아, 너무 멋있다 이거.
어떤 그런 상징적인 조형물을 조금 미니어처로 축소시켜서 만든 패키지는 본 적이 있는데 이건 그냥 크기도 그냥 일 대일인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거.
노브들이 막 있고 실더 기능성은 가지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돌아가네? 빠지겠는데요?
빠지면 네가 사는 거야.
어, 내가 사도 되나?
<laughs> 굉장히 멋있고 나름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었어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줄도 달려 있습니다.
아,
박스에 있던 피프티 패덤즈 이제 그 칠십 주년 마크가 그대로 새겨져 있습니다. 아, 이것도 돌아가네요. 어, 이거 빠지겠는데 이것도?
아 자꾸 그러네 이분.
<laughs> 시계는 여기 보시면 탁 들어 있습니다. 요거를 살짝 들어 올리면 톡 하고 하면 열립니다.
제가 본 패키지 중에서는 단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 애호가들이 진짜 이거 환장할 것 같습니다. 케이스가 브론즈인가요?
브론즈 골드입니다. 브론즈 골드는 이천이십일 년에 오메가가 개발한 합금 소재죠. 골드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한 구 캐럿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구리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이제 실버, 팔라듐, 갈륨 같은 원소가 이제 미량 들어가서 잘 배합을 해서 만든 합금입니다.
네.
청동이나 알루미늄 브론즈와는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보통 이 브론즈는 우리가 알기로는 파티나라는 게 생기지 않습니까?
네.
사용을 하면 할수록 녹이죠. 사실 표면이 이제 초록색으로 색이 막 바뀌어버리거나 아니면 손에 이제 막 묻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걸 닦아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 브론즈 골드는 배합을 통해서 파티나의 진행 속도를 상당히 더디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묻고 아니면은 굉장히 그 표면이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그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어떤 화학적 성질은 최대한 낮추면서도 브론즈만의 따뜻한 그런 느낌이라든가 특유의 색감들은 잘 유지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케이스 지름은 사십일 점 삼 밀리미터, 두께는 십삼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나왔던 Tribute to Fifty Fathoms Mil-Spec이나 Mil-Spec Hodinkee Edition은 사십 점 삼 밀리미터로 출시된 데 비해서 이 모델은 사십일 점 삼 밀리미터의 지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리지널 mil-spec과 동일한 크기라고 합니다. 상당히 그 originality를 재현하는 데 공을 들였다 라고 할 수 있겠지요.
아, 이 골드 느낌도 아니고 브론즈 느낌도 아닙니다.
골드라고 보기에는 조금 색이 탁하고 어둡고 브론즈에 어쩌면 더 가깝죠.
네. 브론즈에 골드가 들어가서 그런지 브론즈보다는 고급스러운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청동보다는 저는 밝은 것 같아요. 근데 알루미늄 브론즈보다는 살짝 어두운 느낌이고 아주 독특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표면의 결을 살리는 brushed 가공을 했습니다. 이 시계 컨셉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모서리는 부드럽게 가공을 해서 이제 좀 고급스러움을 강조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lug가 굉장히 길어요.
이것도 오리지널을 재현을 한 거죠.
네, 최근에 나오는 피프티 패덤즈 모델들을 보면 굉장히 뭉툭한 lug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짧고 빈티지한 느낌을 이런 lug에서도 찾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원래 피프티 패덤즈는 베젤에 이제 그 insert를 넣고 그 위에 볼록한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이제 올려서 약간 볼록한 느낌이었는데 요거는 평평하네요.
곰베 형태의 글라스를 없애고 세라믹 bezel insert를 딱 넣었습니다. 십오 분 단위 숫자와 바 index로만 처리했는데 다이버 watch에서 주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일 분 단위 인덱스들은 다 삭제가 됐고 역시 milspec에서 가져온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베젤을 돌리기 쉽도록 이 홈을 또 새겨 놓았는데 또 현행 피프티 패덤즈 같은 경우에는 홈과 홈 사이가 이제 좀 굵어요. 좀 볼드한 디자인인데 요거는 굉장히 촘촘하죠.
네. 좀 더 조작하기 쉬울 것 같긴 합니다. 확실히 잘 돌아갑니다.
소리가 아주 찰지네요. 백이십 클릭 단방향 회전 베젤이죠.
측면에서 보시면 다이얼을 덮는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가 이렇게 오목하게 되게 솟아 있습니다. 빈티지 watch를 재현하기 위한 요소라고 할 수 있고, 크라운에는 블랑팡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스 백을 통해서 무브먼트를 볼 수 있는데 케이스 백에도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또 각인이 되어 있죠. 칠십 주년 anniversary, 피프티 패덤즈, 고유번호 이런 음. 것들이 재밌게 잘 적혀 있습니다.
브론즈 케이스였다면 브론즈가 아니라 뭐 스틸이나 티타늄이었겠죠.
브론즈 골드이기 때문에 케이스 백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워 마커와 핸즈의 표면에 슈퍼루미노바 야광물질 올렸는데 색깔이 누리끼리합니다. 요거
케이스 소재와의 어떤 통일성도 고려한 것 같고 아무래도 빈티지 시계니까 좀 뭔가 익은 듯한 야광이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 빈티지 슈퍼루미노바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분침을 보니 가운데는 뚝 하고 끊어놨네요.
과거 milspec 모델에서 찾을 수 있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이 모델은 특별히 굉장히 조금 투박한 빈티지 로고를 썼는데 또 잘 어울려요, 이 디자인하고.
오리지널에서는 블랑팡 로고 밑에 밀스펙 원이라는 문구가 표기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피프티 패덤즈가 필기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여섯 시 방향에 요게 이 제품의 가장 큰 키포인트죠.
천구백오십칠 년 미 해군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한 이 milspec에서 처음 등장했던 수분 혹은 습도 인디케이터입니다. 기밀이 유지가 되지 않아서 안으로 이제 물이 침투하거나 습도가 찼을 때 저 인디케이터 색깔이 변하는 거죠.
수분 인디케이터의 색깔이 흰색과 회색이 돼 있는데 수분이 이제 침투를 하면 요 흰색이 바뀌는 거죠.
또 가장 큰 또 특징 중에 하나, 날짜가 없어요.
네.
Tribute to Fifty Fathoms Mil-Spec에는 날짜창이 있었거든요. 근데 날짜를 넣는 이유는 실용성 때문이에요. 그 고객들이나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런 실용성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모델은 그딴 거 필요 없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차피 레귤러 에디션도 아니야.
어, 어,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대로 입맛대로 다 해줄게.
어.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날짜도 없애지 않았나.
그렇죠. 그것 때문이라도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Movement는 self-winding caliber 일일오사 점 피이입니다. 시간당 진동수는 이만 천육백 브이피에이치 삼 헤르츠고 power reserve는 백 시간. 구 피계 movement죠. 일일오일 movement를 베이스로 해서 날짜를 없앤 movement입니다. 네 개의 나사로 미세 조정을 할 수 있는 free sprung balance와 그리고 항자성이 뛰어난 실리콘 밸런스 스프링을 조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 가우스의 이 자성에도 견뎌낼 수 있는 새로운 소재의 escapement 부품을 사용을 했다고 하네요. 이 피프티 패덤즈의 원래 그 스펙 중에 하나가 안에 이제 내부 현철 케이지를 이용을 해서 항자성을 높인 게 하나 있거든요.
네.
그런 점들도 어느 정도 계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movement까지 보여주는 또 현대적인 구성 또 놓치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죠.
브릿지 부분은 표면의 결을 살린 이제 브러쉬 가공을 했는데 이게 케이스와 동일하게 가공을 맞췄습니다. 무브먼트 가공이 이런 거 보면 좀 약간 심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약간 이런 스포츠 watch에는 이렇게 담백하게 가공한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터는 골드 로터인데 액트 원이나 액트 투 아니면 혹은 다른 피프티 패덤즈 모델들에서 볼 수 있는 이 엔에이씨 코팅 처리한 골드 로터가 아니라 movement와 톤을 맞춘 골드 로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로고랑 피프티 패덤즈 표시한 것도 다이얼과 그 코드를 맞췄네요.
디자인도 상당히 투박해요. 원래 같았으면 조금 이제 안에 살짝 파내거나 가장자리를 조금 더 이제 높이거나 아니면 따로 이렇게 가공을 하는데 이 로터는 그게 아니란 말이죠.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랩도 보면 케이스랑 이제 다이얼 컬러에 맞춰서 검은색 베이스에 황금색이 중간에 이제 장식이 되어 있네요.
Black and gold 투톤의 fabric NATO strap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이버들이 착용하거나 아니면 뭐 일상생활을 굉장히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스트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무게가 어느 정도 좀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가벼운 나토 스트랩을 연결을 하는 게 조금 더 활동성이 좋겠죠.
패브릭은 어망을 재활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바다에서 하는 일이 많은 브랜드다 보니까. 네.
네, 뭐 요런 거는 필수죠. 버클도 보시면 케이스 소재와 동일한 브론즈 골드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도 그 피프티 패덤즈라는 그 모델명이 필기체로 정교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 스트랩 스트라이프로 들어간 것도 동일한 그 디자인을 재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날짜창이 없으니까 크라운 포지션은 영이랑 일밖에 없겠죠. 삼백 미터 방수니까 이제 screw down 방식이니까 이걸 풀어주면 크라운이 톡 하고 나옵니다. 영 단에서 winding이 되는데 winding 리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상당히 부드럽네요.
진짜 뭐 이게 winding이 되나 싶을 정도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거의 일 단을 뽑으면 이제 시간 조작을 할 수 있는데 winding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좀 감는 느낌이 크게 안 나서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개인차니까 시간을 맞추고 난 뒤에는 크라운을 한 칸 잡아놓고 돌려서 잠궈주면 요러면 삼백 미터 방수입니다. 요렇게 만약에 풀고 물에 들어가면 색깔이 변할 수도 있겠네요.
들어가서 뭔 짓을 하느냐가 달렸겠죠.
에, 변한 거 한번 보고 싶네요.
이제 본인이 사서 들어가세요.
아.
본인이 사오면은 내가 바로 해줄게.
<laughs> 제 살이 닿을 수 있어서 손목보다는 옷에 다이빙 수트 같은 느낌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다이빙 수트를 착용한 상태에서 네, 이 시계를 착용하면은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네.
만약에 팔이 두껍거나 손목이 좀 두께가 있는 분들이 착용하면 저런 느낌이 날 수 있다. 그리고 일반적인 그런 대한민국 성인 남성이라면은 딱 적절한 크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착용하니까 더 예쁜데? 작기 때문에 실제로 바다에서 다이버들이 사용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지 않을까. 장갑도 끼고 일단 시간을 빨리 읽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프로다이버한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지만 데스크 다이버들한테는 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렇게 해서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 칠십 주년 액트 시리즈의 마지막인 액트 쓰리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액트 원이 현재였다면 액트 투는 미래, 액트 쓰리는 과거네요.
어, 액트 원은 왜 현재입니까? 왜 현재입니까?
현재와 가장 비슷하니까. 액트 투는 기존 피프티 패덤즈에 없던 세 시간 측정 바늘과 회전 베젤을 장착했기 때문이죠. 기존에 없던 이제 새로운 기술을 선보였던 거죠. 액트 쓰리는 이제 완전 과거로 회귀, 빈티지하게.
피프티 패덤즈 칠십 주년 기념 모델 액트 원, 투, 쓰리에 이 피프티 패덤즈 칠십 년 역사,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담겨있다라고 대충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가격은 사천이백삼십일만 원입니다.
브론즈 골드라도 골드니까
스틸이나 티타늄 모델에 비하면은 비싼 편이고 오백오십오 개 한정 생산이 됩니다.
빠르게 다 동이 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액트 원이 기존의 피프티 패덤즈와 큰 차별성을 두지 않았던 모델이었고, 액트 투는 일반인이나 애호가들이 실생활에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웠죠. 크기도 사십칠 밀리미터대에다가 두께도 굉장히 두꺼웠고 성격 자체가 프로다이버들을 타깃으로 하고 있는 시계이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오히려 collectible item이나 관상용이라고 저희가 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액트 쓰리 모델은 피프티 패덤즈 애호가들이 찬양을 하는 이 mil-spec을 아주 충실히 재현한 데다가 실제로 착용하기에도 굉장히 부담이 없어요. 일반적인 다이버 watch를 착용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애호가와 일반인들을 모두 섭렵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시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액트 원이 일월에 나오고 액트 투가 이월에 나오고 액트 쓰리가 구월에 나왔으니까 텀이 길었는데 역시 주인공은 뭐다?
마지막에 나온다?
그런 오랜 격언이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이 액트 원, 투, 쓰리 성격도 셋 다 다르고 소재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지향하는 바도 다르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블랑팡이 자사의 아이콘이자 현대 다이버 watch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이 피프티 패덤즈의 칠십 주년을 잘 준비를 해서 축하를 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